군대 기다리는 여자가 꼬시기 제일 쉽다 이응지을.
<laughs> 밥 뭐 먹지? 피자? 아침부터? 아, 찜닭은 너무 양이 많아. 혼자 먹기에는. 감자탕도 너무 많은걸? 예, 뭘 먹, 먹고 싶은 건 딱히 없거든? 근데 약간 좀 싸고 간단하고 양 적은 거. 소고기 카레 먹을게. 아, 괜히 매운 거 먹었더니 살이 더 빠졌네. 어, 어디 갔지 내 노래? 어, 내 노래 어디 갔지? 짠. 아, 맞다. 여기 흑미밥이었지? 밥 개 많네.
맨날 만태 조금이라고 하는 날이 없어요. 이낙지 우롱대가리 새끼.
너는 깊이 없어. 너는 깊이 없다. 잘 먹겠습니다.
경진이 아침 먹냐 그거 다 먹지도 못하잖아.
남으면 재탕 해 먹으면 되지. 카레는 또 재탕 해 먹기 쉽단 말이죠. 그냥 데펴가지고 밥에 그냥 비벼 먹으면 끝이야. 아, 흑미밥이라서 비주얼이 별로 안 좋네.
으악 선생님 제 똥 먹어요.
카레예요. 여러분들 저 지금 카레 먹고 있어요. 음.
시연아!
어디서 찾아왔냐?
짝사랑하는 여자가 오늘 인스타그램에서 남자랑 둘이 케이티엑스 타고 여행 가는데 포기해야 하냐?
야, 당연한 거 아니야? 야, 그거를 포기해야 말지 고민하는 너도 문제야. 응? 야, 뺏긴다고 뺏겼으면 진짜 뺏었겠지. 이미 여행 갔으면 끝났어. 포기해, 포기해.
인성 문제 있어.
여행 가는 아침에 걔 집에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. 와, 진짜 여자들 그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. 어? 야, 집 앞에서 그러고 있는 거 진짜 싫어해. 어? 그럼 더 싫어해. 완전, 아니, 완전 끝이야. 응? 왜 싫냐고?
몰라. 그냥 싫은데? 집 앞에서 그러고 있는 게. 미안하지만 나도 겪어봤어.
훈련소 앞에서 히히히 하는 여자는 어째?
아, 가지마. 귀여운데? 야, 여행 가는 거는 그 여자의 마음이지. 지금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지가 여행 간다는데 그걸 붙잡아서 뭐해? 안 그래?
얘 학창시절 왕따에 사귄 남자 이상호밖에 없어요. 연애상 담하지 마세 많은 척 십오진.
미안하지만 저 많이 사귀어봤거든요. 저 많이 사귀어봤거든요. 머리 쓰담쓰담 하는 거? 혹시 안 사귀는데 머리 쓰담쓰담 하는 거 말하는 거야? 그것도 별로야. 약간 자기가 남자친구인 양 약간 sweet guy인 척 약간 머리 쓰담쓰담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눈에 보여서 좀 별로. 야, 술 먹지 말고 다른 여자 꼬셔. 응? 다른 여자 꼬셔.
군대 기다리는 여자가 꼬시기 제일 쉽다 이응지을.
시연아!
당신은 누구신가요?